몽클레어 매장에 왔습니다. 우리 탱이 거 월동 준비해주러 왔고요. 너무 귀엽죠? 애기 건 정말 너무 귀여워. 마음에 드는 패딩을 찾았으면 좋겠어요. 너무 귀여워, 애기 거. 얼마인가 볼게요. 4,000불이면 얼마예요?
60.
60만 원이래. 귀엽죠? 4,600불 사?
70.
사?
응.
오늘 쇼핑의 목적은 탱이 거예요. 한국에는 애기 쇼핑하기가 조금 어려워서 외국에는 확실히 좋은 제품들의 애기 게 많아요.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죠, 애기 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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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귀여워. <laughs> 이거 가격 없나요? 발렌시아가는 2,900불. 그럼 얼마야? 30만 원? 40만 원? 아, 맥퀸 운동화 너무 귀엽다. 귀엽죠? 애기들 건 너무 귀여워. 2,600불. 이것도 40만 원 정도. 골든구스 봐, 귀여워. 이거는 2,000불이니까 30만 원 정도. 아, 너무 귀여워. 이것도 2,300불이니까 30만 원 조금 넘네요. 귀여운 거 너무 많다. 이번엔 소피아 웹스터. 아, 너무 귀여워. 1,850불. 아, 귀여워. 너무 귀엽죠? 겨울이니까 이런 걸 하나 사야겠어. 이거 얼마인가 볼까요? 799면 800불이면 40만 원?
어?
얼마야? 800불이면?
800이면 12만 원.
12만 원? 귀엽다. 이거 사야겠어. 어머, 유모차 봐. 너무 이뻐. 어디 매장부터 갈까요? 버버리베이비. 너무 귀여워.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버버리 별로 안 좋아해서 패스. 구찌 베이비예요. 너무 이뻐. 어떡해.
디올 베이비가 있어요. 디올부터 가볼까요? 들어가자. 꺄! 너무 이쁘다. 너무 귀여워. Is it for baby? 너무 이뻐. How much? 이거 사야겠다. 너무 이쁘죠? 꺄! So cute. 330만 원. 33만 원이 아니라. 너무 이쁘다. 아, 너무 예뻐. 근데 되게 비싸다. 백도 너무 귀엽고 신발도 귀엽고 가방 봐. 너무 귀여워. 내가 좋아하는 금색이잖아. How much? 20,000. 그러면은 300만 원. 1년이 뭐야? 6개월도 못 신는 신발. 그지? 베이비 베르사체 너무 귀엽다. 너무 예쁘다. 곰돌이만. <laughs>
Be careful.
이것도 예쁘다. 너무 귀여워. So cute.
And then
Cute. <laughs> 이것도 예쁘다. Which one is better?
To be formal. This is casual.
필립 플레인도 있어요. 애기 거. 내가 좋아하는 bling bling. 벌써 탱이 아빠가 들어가 버리셨어요. So cute.
And the back,
응. 아, 귀여워. And another one? 너무 귀엽죠? 필립 플레인. 예쁜 거 너무 많아요. 지금 백을 보고 있는데 어떤 게 제일 예뻐요? 귀여워. How much? This one.
14,000.
14,000. 그럼 얼마야?
This one is real leather. Lamb leather.
Real leather? 우와. 600만 원. 비싸.
안녕하세요. 단비 언니예요. 저는 지금 홍콩에 와 있고요. 뒤에는 하버시티 바다가 보여요. 한국에서는 애기 옷을 사기가 조금 힘들어서 홍콩에는 많더라고요, 예쁜 게. 그래서 오늘은 탱이 위주로 언박싱 준비해봤어요. 그래서 앞전에 보여드렸던 IFC몰에 있는 신발이랑 몽클레어 패딩, 베르사체 원피스, 그 다음 필립플레인 가방, 모스키노 신발, 그 다음에 emu 어그부츠, 구찌 니트까지 하나, 둘, 셋, 넷, 다 6개 언박싱 준비해 볼게요. 끝까지 재밌게 봐주세요. 우선 이제 겨울이니까 귀여운 어그부츠부터 샀어요. 한번 보세요. 짜자잔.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가격도 착하고 10만원대라 우리 탱이가 동물을 좋아하니까 너무 좋아할 것 같아. 짠! 너무 귀엽죠? 좀 큰데 내년까지 어떻게 신어보라고 샀어요. 귀엽죠? 이렇게 양털로 돼 있고 안에도 털로 돼 있어요. 보이나요? 이렇게 안에까지 발바닥까지 다 털로 돼 있어서 따뜻할 것 같아요. 총총총총총. 이거 샀고요. 다음은 옷입니다. 베르사체 원피스 보여드릴게요. 제 원피스도 사고 싶었는데 이거는 탱이가 이제 곧 크리스마스 날 생일이잖아요. 그래서 생일 때 코트 안에다가 입을 드레스로 한번 준비해봤어요. 포장 너무 예쁘다. 오, 자석. 귀엽죠? <laughs> 짠! 쭝쭝쭝쭝. New emoji 막 이러길래 샀어요. 너무 귀엽죠? 저도 입고 싶어요. <laughs> 너무 예쁜 게 많아서 되게 고민 많이 했어요. 돈은 없지, 갖고 싶은 건 많지. 뒷모습은 이렇게 생겼고요. 가격은 한 50만원? 40만원? 40만원 선인 것 같아요. 다음은 몽클레어 패딩을 준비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되게 더 예쁘고 귀여운 거 많았는데 제일 길고 제일 두꺼운 거, 발목까지 내려올 정도로 긴 거, 제일 긴 거 샀어요. 일단 따뜻해야 되니까 애기는 감기 걸리면 힘들거든요. 뜯어볼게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탱이가 조금 키가 크고 뚱뚱한 편이라 또래에 비해 4살짜리 샀어요. 원래는 지금 20개월인데 3살짜리를 입어요. 근데 어떻게든 1년이라도 더 입혀야 되니까 아까우니까 긴 거 샀어요. 보면은 이렇게 주머니가 달려있고 모자 떼었다 붙였다 할 수 있고요. 좀 떼어볼게요. 모자 이렇게 뗄 수도 있고 끼면은 이렇게 생겼네요. 이게 제일 두껍게 나왔다고 하니까 만져봤을 때는 솔직히 별 차이를 모르겠는데 애기가 따뜻해야 되니까 제일 많이 들어간 걸로 샀고요. 가격은 한 90만원 정도 였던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패딩을 했고 이번에는 짠! 필립 플레인 핸드백이에요. <laughs> 탱이가 제가 출근할 때마다 이제 눈치가 출근할 것 같으면은 딱 자기 가방 메고 신발 신고 현관에 쫓아나와 있어요. 놀이터 갈 때도 메고 매일매일 메고 다니고 막 아무거나 막 안 들어와도 억지로 쑤셔넣으니까 되게 많이 닳았어요. 그래서 가죽 가방 튼튼한 걸 사주고 싶었는데 마침 세일해서 저도 한번 멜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귀엽지 않아요? <laughs> 너무 조그매. 귀여워. 한 뼘밖에 안 돼요. 열어볼게요, 이제. 스터드 빠지면 여분 스터드 이렇게 들어있네요. 귀엽죠? 스트랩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것도 세일해서 되게 착한 가격에 득템했어요. 원래는 한 70만원? 이 정도 하는데 거의 반 가격? 한 30만원, 40만원 정도에 구입한 것 같아요. 잘 샀죠? 세일하는 거 잘 찾았어요. 세일 안 했으면 안 찾았을 수도 있어요. 이번에는 신발인데요. 저는 애기들이 동물 달린 거 하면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애기가 동물 옷을 입고 있으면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그래서 모스키노가 요즘에 되게 좋아졌어요. <gasps> 이거는 세일하길래 할인해준다 해서 샀어요. 신발인데 사실 신발 사는 게 제일 아깝잖아요. 한철 신고 못 신으니까 애기들 발이 금방금방 커서. 플랫 구두인데 안에 양털이 들어있어요. 귀엽죠? 짠!
따뜻할 것 같아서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모스키노라고 밴드에 써있고 열어보면 양털. 이 곰돌이가 뭐라고 이렇게 귀여운 거야. 바닥도 고무로 잘 되어 있어요. 이건 원래 30만 원인가? 그 정도인데 세일해서 한 10만 원 선? 15만 원에 잘 산 것 같아요. 다음은 마지막 구찌 옷이에요. 원래 롯데 본점에 아기 구찌가 있었는데 이제 다 뺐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엔 있길래 한국에서 이제 못 사니까 예뻐서 하나 샀어요. 원래 저는 사자마자 알맹이만 싹 갖고 오거든요. 박스랑 이런 거 다 버리고 신발도 사면 바로 그 자리에 신고 오고, 근데 언박싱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다 리본 해줄까요? 그럼 네 해주세요 이러고 다 갖고 왔어요. 이거 선물할 때 좋겠다. 예뻐서. 니트예요. 어때요? 네이비 컬러에 이거 잘 안 나오네. 이 빨간색 구찌 로고가 좀 펄같이 블링 블링 하거든요. 실물로는. 좀 보이시나요? 블링 블링 이렇게 나오는데 핑크도 있었는데 곤색이 더 예쁠 것 같아서 곤색 샀어요. 잘 입고 동생 생기면 물려줘야지. 생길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기회가 되면은 한국에 가서 탱이가 입고 있는 착용샷도 한번 같이 올려볼게요. 저는 산 것 중에 오늘 이게 제일 귀여운 것 같아요. 짱짱짱짱짱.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에는 엄마 탱이 엄마 옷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대해주세요. 안녕.